저그가 다음엔 어떻게 공격해올지 모릅니다, 대장님. 기기를 정비하고 탄약을 충분히 확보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 무기고에서 스완을 만나 확인해 보겠네. 스완이라면 벌써 업그레이드를 준비해 놨을 거야.
죄송하지만 대장님, 저 범죄자가 아직도 함교에서 어슬렁거리는 이유가 뭡니까?
진정해, 맷. 타이커스는 내 오랜 친구야. 저 친구 덕분에 몇 년 전에 아주 곤란한 상황을 벗어날 수 있었지. 녀석한테 빚을 진 거야.
대장님 친구의 전과를 살펴봤더니...
나만큼 화려하지? 맷, 타이커스가 마음만 먹었으면 난 벌써 죽었을 거야.
알겠습니다, 대장님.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가, 맷.
저그가 코프룰로 전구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맹스크는 변방 행성을 버리고 자치령 핵심 행성으로 함대를 돌린 듯하고요. 최악의 상황입니다.
주력함 한 대와 이 정도 지원병으로 저그를 막는 건 어림도 없어.
일단 손 떼고 있자고, 친구. 잠잠해질 때까지 조용히 메비우스 일이나 처리하면서 목돈이나 챙겨도 되잖아.
상황 파악이 안 됩니까, 범죄자 씨? 잠잠해져요? 저그는 우리가 모조리 죽을 때까지 멈추지 않을 겁니다.
걱정 말게, 맷. 우리도 가만히 당하고만 있진 않을 테니까. 그렇다고 지금 딱히 수가 있는 것도 아니니까 일단 자금과 병력을 모으면서 때를 기다리자고.
어, 함선 죽이는데 어디서 이런 날아다니는 성을 구하셨나?
히페리온은 원래 맹스크의 기함이었어. 맹스크랑 손 끊으면서 슬쩍 빌려온 거지. 좀 구형이긴 하지만 이게 없었으면 벌써 우린 몇 번을 죽었을걸. 이젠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야.
그러고 보니 타이커스, 그 전투복하고 뗄 수 없는 사이입니까? 왜 실내에서...
그러게, 왜 지퍼라도 고장났나?
그게 내가 탈옥할 때 도움을 좀 받았는데 말이야. 뭐 공짜는 아니었다 정도로만 말해두지. 빚을 다 갚기 전까진 꼼짝없이 입어야 해.
누구한테 빚을 갚아? 누가 도와줬는데?
누구긴 누구야. 메비우스지. 내가 괜히 그쪽 일 해주는 게 아니라고. 녀석들, 유물이 급하긴 급했나 봐.
그 빚 때문에 괜한 문제 생기지 않도록 해. 자네 뒤처리해주는 건 계약이 없었으니까.
어이, 여기 좀 봐. 우리 위대한 대장님께서 돌아오셨다. <laughs> 아, 그래. 무슨 일이야, 저놈.
뭐 괜찮은 거 없어요, 스완?
늘 똑같지 뭐. 우리 병력을 강화시켜줄까.
병사들한테 새 장비와 기술을 제공하는 거 말이죠.
그렇지. 여기 콘솔을 이용해서 기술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 하지만 군대를 굴린다는 게 보통 돈 드는 일이 아니야. 이번엔 자금 좀 있나?
스완, 그간 우리가 좀 궁색하긴 했지만 이번에 마사라에서 얻은 유물이 다 해결해 줄 겁니다.
아하, 많이 듣던 소리 같은데.
이번엔 정말이에요.
그래, 그 말도 전에 들었지.
장비 강화하는 것도 좋기는 한데 새 장비를 드릴 순 없는 거예요? 무기고에 공간도 넉넉하잖아요.
가끔 새 장비 관련된 일을 할 때가 있는데 그때 설계도를 얻으면 우리도 생산할 수 있어. 그게 아니면 구걸하거나 빌리거나 훔치는 방법밖에 없지.
신호 수신 중.
구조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곳 아그리아 거주지 주민을 대표하는 아리엘 헨슨 박사입니다.
반갑소, 박사. 그냥 짐이라고 부르시오. 현재 상황은 어떻소?
저그가 행성 방어선을 무너뜨렸습니다. 이 거주지는 이제 끝장이에요. 지난 열두 시간 동안 저희는 가장 가까운 우주공항으로 사람들을 탈출시켰어요. 하지만 저그의 공격이 너무 심해 더는 나아갈 수가 없어요. 고속도로를 지켜주신다면 남은 사람들을 몇 분 간격으로 보내겠어요.
마음 놓으시오, 박사. 거주민들을 우주공항까지 호위해주겠소.
제발 그래주시면 좋겠어요. 저그는 생각보다 훨씬 더 끔찍해요.
고생하셨습니다, 대장님. 헨슨 박사가 당분간 여기 머물기로 했습니다. 박사의 기술은 큰 힘이 될 겁니다.
제가 여기 있다는 게 믿기지 않는군요.
영광이요, 박사. 어디부터 손을 보는 게 좋겠소?
음, 의료시설도 구식이고 제대로 된 과학자는 없다고 봐도 되겠군요. 그런 쪽부터 시작하면 되겠죠?
예리하시군. 박사가 스템원을 좀 가르쳐주면 좋겠소. 환영하오, 박사.
레이너 사령관님, 지금쯤이면 소식 들으셨겠죠? 다시 바빠지시겠는데요.
그렇소, 힐. 지금 병력으론 저그와 자치령을 동시에 상대할 수 없을 것 같은데. 괜찮은 용병 있어.
음, 아시다시피 저그의 침공으로 용병 몸값이 치솟고 있습니다만, 아, 여기 바텐더가 만든 마이타이는 정말 끝내주니까요. 네, 괜찮은 용병들 보여드리죠.
정말 친절하시군, 힐.
유엔엔의 도니 버밀리언입니다. 변경의 거주지인 아그리아 행성에 나가 있는 게이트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게이트 기자. 아, 예, 조금 문제가 있는 모양이군요.
맹스크 황제가 직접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기자회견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저의 최정예 부대가 전장에 투입되었습니다. 기쁜 소식이 또 하나 있습니다. 토로스 작전의 영웅 호러스 워필드 장군이 그들을 지휘할 것입니다.
워필드 장군. 개혁한 줄 알았는데.
워필드 장군, 우리 잘 훈련된 자치령 군대를 이끄는 저는 언제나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저그의 이 새로운 위협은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질 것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워필드 장군이 지휘를 맡았으니 이제 저그 군단을 물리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자, 다음 뉴스입니다. 저그가 다시 등장한 이후 레이너의 테러 행각이 과격해지고 있습니다. 우연일까요? 잠시 후 직접 판단하십시오.
헨슨 박사는 만나봤나?
물론이지. 그 귀염둥이한테 건강검진도 부탁했다고. 믿져야 본전 아니겠어. 그런데 박사 마음은 웬 흐물흐물한 놈한테 있는 것 같아.
그래? 그게 누군데?
<laughs> 글쎄 올시다. 어쩌면 자기를 구하러 달려온 백마탄 왕자일지도 모르지. 갑갑하구만. 아직도 여자를 그렇게 몰라.
당신 이야기는 많이 들었어요. 자치령에선 당신을 범죄자, 테러리스트라고 하지만 들리는 게 전부는 아니네요.
자치령이 그 모양이니 누군가는 약자를 위해 싸워야 하지 않겠소. 맹스크가 그렇게 해줄 리는 없으니까.
황제는 사람들에게 관심이 없어요. 아그리아에 있던 사람들은 물론이고 전구역에서 난민들이 마인호프의 수용시설로 대피했어요. 이 수용시설에서 폭력 사태가 벌어지고 질병이 퍼지고 있다는데도 황제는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아요.
내가 알아보겠소, 박사. 사람들을 구한 건 기분 좋지만 아직 도와줘야 할 사람이 더 많으니.
한꺼번에 다 구할 순 없습니다. 중요한 건 이번 일로 사람들에게 희망을 줬다는 거죠. 사람들을 도울 때마다 더 나은 미래를 향해 한 발짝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 맷. 하지만 사 년이 지나도록 맹스크는 꿈쩍도 않고 이젠 저그까지 돌아왔으니 자네가 말하는 더 나은 미래가 빨리 왔으면 좋겠군. 너무 늦어버리기 전에 말이야.
저거야, 지미. 메비우스가 말한 대로네. 돈 벌기 쉽지.
글쎄, 프로토스가 저렇게 많으니 그리 쉽진... 뭐야?
경고. 저그 생체 반응이 다수 감지되었습니다.
이런 제기.
뭐야, 땅속에 숨어서 기다렸단 건가?
글쎄, 한 가지 확실한 건 놈들이 성소를 향하고 있다는 거지.
일이 꼬이는군. 동시에 둘을 상대할 순 없을 텐데.
잘하면 안 그래도 될지 몰라. 성소가 있는 곳으로 가서 유물을 제단에서 분리하는 동안만 주변을 지켜내면 돼.
여기 착륙해서 프로토스가 저그를 상대하는 동안 방어병력을 뚫고 전진하는 거야. 저그가 프로토스를 밀어붙이는 건 시간 문제야. 최대한 빨리 유물을 손에 넣고 돌아와야 돼. 할 일은 끝났다. 어서 여길 빠져나가자.
당신 실력을 잊고 있었군, 짐. 두 번 다시 이런 실수는 없을 거야.
캐리건.
참 이상하군요. 범죄자에게 데이터베이스 권한을 준 기억은 없는데요.
요새 시끄럽길래 좀 찾아봤지, 선장. 다들 이 칼날 여왕한테 무진장 겁먹었나 보군. <laughs> 별거 없어 보이는데.
저 여자에 대해 전혀 모르죠, 타이커스.
나랑 상관도 없잖아.
대장님과는 상관있죠. 둘이 가까웠습니다.
잠깐. <laughs> 둘이 그렇고 그런 사이였다는 건가?
원래는 매력적인 여자였습니다. 저그가 잡아가서 저렇게 만들기 전엔요.
그럼 지미는 책임감을 느끼겠군.
솔직히 또 그녀와 맞서게 되면 대장님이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저런 여자를 다룰 땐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지.